2층이 꺼지고 1층이 꺼져. 사람만 안 나와.
응.
그러더니 또 2층에 불이 딱 켜져.
여기는 귀신의 놀이터라고 그랬잖아. 지나가던 귀신들이 그냥 쫓아오는 거야. 여기 재밌네? 이러면서.
그래, 닫고 나오지 마. 가, 그냥 가면 되잖아. 나 때문에 못 가겠다는 소리 하지 마. 되게 너무 뻔해. 너무 할 말이 없어. 너 같은 애들 뭐 몇 번 만나보는지 알아? 손으로 셀 수도 없어. 야, 네 대장 오라 그래. 빨리 가자.
내가 대장이거든?
자세 고쳐야 <laughs> 진짜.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.
그래서 어깨를 되게 아프게 했거든.
아유, 고양이 털이 자꾸 콧구멍에 들어가.
내 얘기 들어? 그거 발로 찬다. 머리가 빠가야? 돌대가리냐고. 생각을 하고 살아.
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? 그냥 가, 가자.
귀신 자리가 여긴가 봐.
일단 여기서 종결이니까 더 이상 귀신 탓 없다라는 걸 확실히 종결 짓고 가잖아요. 그래서 잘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좋은 소식 들리고 있어.
뭐야?